Chickening을 첫 번째 고쳐야 되는 건 기본기가 사실 잘 안 된 거랑 마찬가, 마찬가지인데, 그게 뭐냐, 이제 골프를 치다 보면 처음에 이제 골프장 딱 이제 놀러 갔어요. 이제 레슨을 받을 거야. 그럼 칠 번 아이언을 딱 쥐어주고 뭐부터 시키냐면 일명 똑딱이라고 하죠. 똑딱이부터 시켜요. 이렇게 어드레스를 쓰시고 클럽을 움직여서 공을 맞춰서 나가라 라고 하는데, 이게 결, 결국엔 왜 중요하냐? 진자 운동인 건데, 이게 이제 진자 운동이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여기서 모든 게 다 결정이 돼요. chickening이 되는 첫 번째 이유도 이 몸통과 팔이 같이 움직이는 이 진자 운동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 몸의 저항값도 좀 느끼면서 뻣뻣한 느낌이 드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근데 이 몸을 뻣뻣함을 풀어버리면 결국엔 진자 운동이 될 수가 없는 부분 중에 하나, 하나잖아요. 근데 그래서 똑딱이가 가장 중요한데 가장 힘들어요. 아마추어 분들도 그렇고 저도 골프를 처음 칠 때 가장 지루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진자 운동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이제 뭐가 돼야 되냐? 진자 운동이 됐죠? 그러면 골프는 이중 진자가 필요하죠. 그래야 이제 이중 진자는 클럽이 만들어지는 건데, 일 차, 이 차, 이게 백스윙이 끝이에요. 여기서 지-, 진자 운동이 잘 되면 몸의 회전도 이미 상체 회전도 클럽에 따라서 회전이 됐, 됐고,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차 진자 운동이 되면 결국엔 백스윙이 끝인 건데, 그러면 여기서 반대로 팔로우 할 때 이제 진자 운동을 다시 여기서 일 차로 내려와서 이 차로 보, 여기서 일 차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이 차를 보내기 위해서 이 차를 보냈어요. 그쵸? 그러면 결국에는 일 차가 된 거죠. 우리 아까 똑딱이 했던 것처럼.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차가 올라오면 팔꿈치는 자동적, 자동적으로 chickening이 안 나오는 위치로 바뀌는데, 여기서 <laughs> 대부분 이제 아마추어분들 이런 거 많이 따라, 따라 하시죠. 프로들이 백스윙에서 lagging을 만들면서 회전을 하고 여기서 공을 앞에서 이렇게 맞는 것들을 많이 보시니까 어떻게 따라 하시냐면, 그럼 얘가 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엔 이것이 결국엔 chickening을 만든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일 차 진자 운동, 그리고 이 차, 일 차, 일 차, 이 차가 돼야 된다. 네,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